하고 싶어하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과연 그것을 하고 있는 지금 우리는, 나는 어떠한가에 대한, 그때 당시 섭외 갔을 때 제가 저희 매니저분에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
도대체 왜?
왜 우리를 해요?
저희 나가기 전에 나갔던 분들이 막, 예, 막 산을 오르시는 분들,
대단하신 분들만 있죠. 최초로 그냥 무동력 요트로 세계 막 여행하시는 분들 나오는데 저희, 저희를 왜 불렀죠?
일주하신 분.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냥 나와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아, 그럼 주제를 정해달래요. 그래서 무슨 뭐 당신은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런 것 좀 그렇잖아요.
아직 우리도 못 이뤘는데.
네, 왜냐면은 저희가 그때 당시에 머뭇거렸던 이유는 꿈을 이루는 가수가 됐잖아요. 저 십 년 만에 가수 된 거거든요. 어, 강원도에서 올라와서, 이 친구는 대전에서 올라와서 이십 대 후반에 이제 가수가 됐으니까 십 년 만에 가수의 꿈을 꾼 건데, 이룬 건데, 앨범을 내고, 그러니까 가수가 된 다음보다 더 어려운 거는 그걸 유지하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버텨라. 그 말이 저에게 굉장히 와닿는 어떤 순간이었어요. 음. 유명하지 않은데 왜 불렀어라는 주제로 이 친구랑 저희랑 머리를 짭니다. 야, 우리 무슨 드라마틱한 인생살이가 있었냐 이러면서.
아, 근데 사실 삶만 보면은 드라마틱하긴 해요.
그렇죠. 이 친구가 돈을 좀 많이 떼어가지고.
네.
근데 사실 그 사연 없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laughs>
그, 그렇잖아요, 사실은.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어떤 얘기를 감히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다가, 아, 단, 좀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뭔가를 제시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있는 그대로의 말씀 좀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어, 조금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과연 그것을 하고 있는 지금 우리는, 나는 어떠한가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드렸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 신문방송학과에 다니다가 교수님께, 제가 거길 왜 갔냐면 휘성 씨가 그때 거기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휘성 씨를 좋아해가지고 가비 휘성 만날 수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점수 맞춰서 대충 간 거예요. 어, 어쨌든 거기를 갔는데 글쎄요, 일단 음악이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어, 처음에는 시골에 살았기 때문에 음악을 어렸을 때부터 해온 사람들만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타고난 사람만 해야 된다라는 어떤 생각이 있었거든요. 음, 그렇죠.
학원이 있는 줄도 몰랐잖아요.
실용음악 학원이 있는지도 몰라서 휘성 씨를 왜 좋아했냐면 휘성 씨가 아이돌 그룹 출신의 노력파 가수, 원래는 목소리가 되게 그렇지가 않았는데 이렇게 자기를 발전시켜서 변화해서 한국 최고의 알앤비 싱어가 된 어떤 그런 사례가 저한테 굉장히 영감이 됐기 때문에 나도 할 수 있어라는 어떤 생각과 함께 어, 교수님께 자문을 구했더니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승호야, 어, 제 이름이 승호입니다.
그때 소심 오빠들 아니었으니까요. 어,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예체능이라는 건 삼십 대가 넘어가면 재미없어질 수 있어 라는 얘기를 했을 때 제가 그때 확 왔어요. 확 왔어요. 그때 당시에는 저는 바퀴벌레랑 같이 반지하방에 살면서 또 음악만 있으면 돼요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했으면서 하실 때 아, 많이 고민이 되면서 제가 다녔던 학과에 졸업했던 선배, 선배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보게 되니까 많은 분들이 다른 학교를 가거나 아니면 다시 대학원을 가거나 아니면 언론사 쪽에 취직을 하다 금방 그만두거나 아니면 많이 힘들어하거나 이렇게 하더라고요. 적성에 맞는 사람을 많이 찾기가 힘들었고, 아, 이게 어차피 힘든 세상이라면 뭔가 넘어졌을 때 내가 일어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에 음악을 덜컥 하게 되고요. 아버지께 허락을 받을 때 저 음악하러 서로 올라가겠습니다. 허락 안 해주시면 가출할 거예요 라는, 라는 어떤 그런 말을 여기까지 담아두고 아버지한테 말했더니 아버지께서 가라 하셔가지고 <laughs> 네! 해가지고 바로 서울로 와서 이 친구를 만났어요. 어, 어쿠스틱 레크리에이션 댄싱 듀오라는 어떤 수식어를 저희가 저희에게 명명하고 나서부터 행사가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뭐냐면 수많은 홍대나 어떤 전국의 많은 뮤지션들이 기타를 치면서 어찌 보면 감성을 전할 때 그 감성의 홍수 속에서 저희는 춤을 추자, <laughs> 댄싱을 하자라는 어떤 그러한 그 틈새 시장을 개척하여 홍대 아이돌이라는 수식어까지 따르게 됩니다.
저희가 붙인 거죠, 뭐. 다.
그렇긴 하지만
모든 수식어는 저희가 다 갖다 씁니다. 네.
어, 그러면서 조금 저희도 색깔이란 걸 좀 갖게 됐던 것 같아요. 예, 여러분도 예, 지금 독배를 마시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색깔일 수도 있어요. 잘못된 색깔. <laughs>
왜냐면 저희 팬들은 저희가 이제 여기 거꾸로 매달려도 재밌어 하지 않아요.
네. 볼장 다 봤기 때문에.
예, 예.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좋은 노래들이 많거든요. 감상할, 아까 얘기했던 그 홍대에서 정말 그 감성의, 폭풍 감성의 정말 홍수 속에 그런 음악들이 저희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입혀진 색깔 때문에 그런 곡들은 있는지도 잘 모르고 저희 팬들도 그런 노래 잘 안 들어요.
어, 예.
네.
홍대 아이돌에서 지금은 인디의 약간 노라조 같은 어떤 그 느낌으로서 저희가 다 새로이 발돋움하고 있는데 사실 그 느낌을 원했던 건 아니지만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어, 저희가 어, 여러분에게 좀 즐거움을 드리고자 어, 유쾌함을 드리고자 저, 너무 심각하지 않은 진지함을 가지고 여러분 앞에 좀 서는 어떤 모습으로 활동을 하게 되었어요. 예, 그게 여러분도 자소서 같은 거 쓰시거나 아니면은 혹 쓰셨, 쓰셨거나 아니면 지금 뭐가 되셨지만 다른 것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나는 어떤 다름을 추구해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음, 그렇다고 여러분에게 춤을 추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 <laughs> 춤추셨나봐요? 예, 아무튼 그렇게 저희가 조금 어, 색깔을 가지고 활동을 하다가 제가 세바시 나가서 했던 얘기 중에 어, 이럼에도 저희가 수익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어느 정도 행사가 처음에는 돈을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아요. 검증을 받기 때문에 저희에게도 열정페이라는 게 있거든요. 일단 알리면 좋은 거니까 이만큼만 받으시고 한번 가보세요.
자리만 있으면 가겠다.
그래도 오시려면 오세요. 그래서 저희는 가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뒤집어 놓고 나서 백만 원 더 줘. 이걸 해야 돼요. <laughs> 근데 어쨌든 그런 과정을 겪는 부분에서의 분명히 애로사항과 힘든 부분이 있었겠죠. 경제적으로도. 음, 왜냐면 이제 저희가 사실 이름이 알려졌기 때문에 굳은 일을 못하는 성격들은 아니에요. 이번 달에도 돈 들어오는 거 봐가지고 돈 없으면 가서 택배 뛸 거예요.
<laughs> 그 공과금 떨어지면 간다는 상하차를 저희 다 가, 가야 될지도 몰라요.
예. 네. 네, 그럴 건, 그럴 건데, 뭐 일단은 그 버틴다라는 것이 점점 사실은 조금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세바시에서 당당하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넘어졌을 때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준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근데 지금 와서 다시 이 강연을 하려고 생각해 보니까 과연 제가 이 일을 좋아했기 때문에 버티는 걸까?
바뀌었나요?
아니, 난 이미 이거를 시작해버렸기 때문에 멈출 수가 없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어쩔 수 없이 버티는 상황, 상황임에도 즐길 수 있는 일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 감사하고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사, 누구나 좋아하는 일을 할 수는 없어요. 그죠? 다 좋아하는 일을 어떻게 해요?
아니죠.
어.
좋아하는 일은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업이 되기는 힘든 거죠.
그래요? 뭐 그 말이 그 말 아닌가요?
좋아하는 일은 <laughs> 아니죠.
<laughs>
좋아하는 일은 취미로 끝나고 회사 생활 끝나고도 할 수 있지만 그걸 업 <laughs> 저희는 그걸 업으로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이 상황도 그 고충은 있어요.
음, 네, 그렇군요. 좀 말싸움하자는 건가요? <laughs>
어떻게 보면 아 차라리 취미로 하는 게 더 이 일이 즐거웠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이게 업이기 때문에 더 잘해야 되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항상 고민해야 되고 이런 부분은 있지만 막상 무대에 섰을 때는 일이라는 생각보다는 에너지를 받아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일이고 즐기는 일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지금까지 오래 견디고 버틸 수 있었던 것도 그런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일이니까.
일을 정말 사랑하는군요.
<laughs> 아, 그런 건 아닌데 그 무대 위에 올라왔을 때는 가끔 까먹을 때도 있어요. 내가 관객인가 뭐 이렇게 반대로 정말 즐기는 거죠. 소통하고 정말 재밌게 공연이 잘 빠질 때는 어, 이건 일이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사실.
뭐 그렇게 해서 저희는 그래도 이 일의 그 가치를 그렇게 두는데 여러분도 하시는 일마다 어떤 그런 또 가치가 있을 거예요. 그게 이걸 수도 있고요. 내가 정말 일은 정말 싫지만 그날만 되면 버틸 수 있는 힘을 줘라는 어떤 일도 있을 것이고 어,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거라고 보지만 저는 그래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이렇게 하면 잘 된다라는 이야기도 있었고 저한테 너 그 나이 돼서 가수 되려면 힘들어져라는 얘기도 있었고요.
음, 저는 어떻게 보면 제 스스로 판단을, 누구나 그렇지만 조금 그런 주변의 어떤 이야기들을 충분히 들은 다음에 판단을 한 거거든요. 당신 말처럼 살아도, 당신 말처럼 살아도 그렇게 사는 사람들을 봤을 때 힘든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이렇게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한다고 갔을 때 좋아했던 사람도 있고 싫어했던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저게 자기 만족인 것 같은 사람도 있고, 어, 그래서 그러면은 저는 만약에 제가 시간을, 사실 저희도 조금 지금 버티는 기간이거든요. 소심한 오빠들도 사실 더 많은 성과가 났었어야 돼요. 이 정도 됐으면. 왜냐면 동일 성상에서 출발하셨던 많은 분들이 더 잘 돼 있거든요. 음, 그러면 만약에 저희가 앞으로 이 년 안에 망한다고 했을 때, 저는 시간을 돌렸을 때 다른 선택을 했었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그게 뭐냐면, 저도 그래서 좀 계몽주의, 계몽이라는 말에 대해서 조금 더 찾아봤는데, 어, 미성숙한 나를 내 스스로가 조금 자발적으로 깨우는 어떤 활동이라고 해요. 근데 그게 외부적인 요인에 영향을 받지 않고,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야, 이렇게 가야지 된대라는, 우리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주입을 받고 자라잖아요. 예를 들어서 대학은 꼭 나와야 돼 라는 어떤, 저도 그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둘 다 대학 안 나왔거든요.
음, 사실 저희한테 있어서 지금 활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필요한 조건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은 제가 경험을 했고 겪어봤기 때문에 제 스스로 알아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걸 가지고 누구한테 또 다른 음악을 꿈꾸는 친구한테 대학 필요 없어라고 얘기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많은 것들이 어, 분명히 스스로 답을 찾아야 되는 부분이지만, 경험을 함으로써 내 스스로 일깨워야 하는 어떤 그 경험의 값 정도는 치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어, 어떤 정답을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물론 많은 분들의 얘기도 도움이 되지만 철저하게 경험을 함으로써 급변하게 변하는 시대 상황에 맞는 정답을 찾는 건 본인의 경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